여러분이 매일 쓰는 육십 분, 육십 초라는 시간 단위가 오천 년 전 사막 한가운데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출근길 교통체증도, 월급날 받는 통장 입금도, 심지어 저녁에 마시는 맥주 한 잔까지 전부 그 시절에 시작된 겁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수만 명이 한 곳에 모여 살면서 직장에 출근하고 계약서에 도장 찍고 은행에서 돈을 빌리던 곳이 있었거든요. 그곳이 바로 메소포타미아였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것의 시작점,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강 사이의 땅이라는 뜻을 가진 메소포타미아는 지금의 이라크 지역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에 있었죠. 그런데 이곳은 사실 사람이 살기에 최악의 환경이었습니다. 여름이면 기온이 오십 도까지 치솟았고 겨울엔 얼어붙을 만큼 추웠어요. 비는 거의 내리지 않았고 강물은 언제 범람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집을 지을 나무도 없고 도구를 만들 돌도 귀했죠. 사방이 진흙뿐인 황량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옥 같은 환경이 문명을 만들어냈습니다. 혼자서는 절대 살 수 없는 땅이었기 때문이죠. 물길을 내고 제방을 쌓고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수백 명, 수천 명이 함께 움직여야만 했습니다. 협력하지 않으면 굶어 죽는 땅이었던 겁니다. 기원전 사천 년경 수메르인들이 이곳에 정착하면서 인류 최초의 도시들이 탄생했습니다. 우르, 우루크, 에리두 같은 이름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우루크는 기원전 삼천 년경에 인구 오만 명을 넘어섰는데 당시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도시였죠. 나무도 돌도 없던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모든 걸 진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집도 신전도 궁전도 진흙 벽돌로 지었어요. 문제는 비가 오면 녹아내린다는 거였죠. 그래서 끊임없이 보수하고 무너지면 그 위에 다시 짓고 또 무너지면 다시 쌓았습니다. 수천 년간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도시는 점점 높아졌고 마치 거대한 케이크처럼 층이 쌓였어요. 고고학자들은 이걸 텔이라고 부르는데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진흙으로 만든 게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점토판이었죠. 젖은 점토에 글자를 새기고 말려서 보관했는데 이게 종이보다 훨씬 튼튼했습니다. 불에도 타지 않고 물에 젖어도 괜찮았거든요. 덕분에 지금까지 수십만 개의 점토판이 남아서 우리가 오천 년 전 사람들의 삶을 생생하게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기원전 삼천 년 우르크라는 거대 도시의 아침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해가 뜨면 농부들이 도시 외곽으로 향하는데 자기 땅이 아니라 신전 소유의 밭을 경작하러 가는 겁니다. 저녁이 되면 임금을 받죠. 돈이 아니라 보리로요. 도시 중심부에서는 서기관들이 점토판에 빼곡하게 글자를 새기고 있습니다. 오늘 들어온 곡식이 몇 자루인지, 나간 맥주가 몇 통인지 기록하는 인류 최초의 회계사들이었죠. 신전 건설 현장에는 수천 명이 땀을 흘리며 일하고 건축가가 설계도를 들고 지시를 내립니다. 점심시간엔 배급소에 줄을 서서 빵과 양파, 그리고 맥주를 받아요. 저녁이 되면 상인들이 하루 매출을 점토판에 적으며 장부를 정리하죠. 이게 바로 인류 최초의 직장 생활이었습니다. 당시 직업의 다양성은 놀라울 정도였어요. 농부, 어부, 목수, 대장장이, 도자기공, 직공, 제빵사, 양조업자, 상인, 서기관, 사제, 의사, 점성술사, 음악가, 무용수까지 있었으니까요. 점토판에 남은 기록을 보면 현대 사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전문화된 직업을 갖고 정해진 시간에 일하며 임금을 받는 시스템이 이미 완성돼 있었던 겁니다. 기원전 삼천이백 년, 인류는 드디어 글자를 발명합니다. 설형문자라고 불리는 쐐기 모양의 글자였죠. 근데 이 위대한 발명의 동기가 뭔지 아세요? 세금 때문이었습니다. 도시가 커지고 인구가 늘어나니까 신전과 왕궁에서 관리해야 할 곡물과 가축이 엄청나게 많아진 거예요. 누가 얼마를 냈고 누구에게 얼마를 줬는지 기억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죠. 가장 오래된 문자 기록이 뭔지 아세요? 보리 이만 구천팔십육 자루, 삼십칠 개월 동안 쿠심이라는 회계장부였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그림이었어요. 보리 자루를 뜻하는 그림, 양을 뜻하는 그림 정도였죠. 그런데 점점 복잡해지면서 동사가 생기고 시제가 생기고 추상적인 개념도 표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백 년쯤 지나자 사람들은 법률을 기록하기 시작했고 계약서를 작성했으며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심지어 사랑시까지 썼어요. 한 점토판에는 이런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 결혼해 주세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제발 떠나주세요. 내 마음은 초원의 갈대처럼 흔들립니다. 오천 년 전 사람도 우리와 똑같이 사랑 때문에 괴로워했던 거죠. 기원전 이천 년경에는 에두바라는 학교가 생깁니다. 점토판의 집이라는 뜻으로 인류 최초의 정규 교육기관이었어요. 당시 학생들의 일상을 기록한 점토판이 남아있는데 읽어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학교에 갔다. 늦어서 선생님께 맞았다. 수업 시간에 떠들어서 또 맞았다. 글씨를 못 써서 또 말았다. 점심시간에 허락 없이 나가서 또 맞았다. 하루에 네 번이나 맞았다.
사천 년 전 학생들도 우리와 똑같았던 겁니다. 숙제도 있었고 시험도 있었고 낙제하면 유급도 당했어요. 재밌는 건 뇌물에 관한 기록도 있다는 거예요. 한 아버지가 선생님을 집에 초대해서 음식 대접하고 선물 주면서 우리 아들 좀 잘 봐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기원전 천칠백오십 년경 바빌론의 왕 함무라비가 놀라운 일을 합니다. 이백팔십이 개 조항으로 된 법전을 만들어 거대한 돌기둥에 새긴 뒤 광장에 세운 거죠. 당시까지는 법이 왕의 머릿속에만 있었어요. 왕의 기분에 따라 판결이 달라졌던 겁니다. 하지만 함무라비는 법을 돌에 새겨 누구나 볼 수 있게 공개했습니다. 이제 왕도 함부로 법을 바꿀 수 없게 됐죠. 법이 왕보다 위에 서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유명한 구절이 여기서 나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잔인한 복수법으로 이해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예요. 당시는 무제한 보복의 시대였거든요. 누군가 내 아들의 눈을 멀게 했다면 그 사람의 가족 전체를 죽여도 됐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눈에는 눈만, 이에는 이만, 그 이상의 보복은 안 된다고 못 박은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소비자 보호법도 있었다는 겁니다. 건축업자가 부실하게 집을 지어 집주인이 죽으면 그 건축업자를 사형에 처한다. 요즘으로 치면 중대재해처벌법이죠. 의료사고법도 있었고 최저임금제도 있었고 심지어 이혼법까지 있었습니다. 남자가 아내를 버리려 한다면 지참금을 돌려주고 자녀 양육비를 지급해야 한다. 사천 년 전에 이미 위자료와 양육비 개념이 있었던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벨탑 이야기 들어보셨죠? 오만한 인간들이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다 신의 노여움을 사서 언어가 뒤섞였다는 그 이야기요. 이게 완전히 허구는 아니에요. 실제로 메소포타미아에는 지구라트라는 거대한 계단식 탑들이 있었으니까요. 특히 바빌론의 에테메난키는 높이가 구십 미터에 달했는데 삼십 층 건물만 한 크기였습니다. 이걸 짓는데 팔십오만 개의 벽돌이 사용됐고 무게로는 삼십육만 톤이었어요. 수십만 명이 동원된 대규모 건설 현장이었죠. 다양한 지역에서 노동자들이 모여들었고 수메르어, 아카드어, 아람어를 쓰는 사람들이 뒤섞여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혼란이 일어났을 겁니다. 성경의 바벨탑 이야기는 아마 이 실제 역사에서 영감을 받았을 거예요. 기원전 이천백 년 쓰인 길가메시 서사시는 인류 최초의 문학 작품입니다. 주인공 길가메시는 우루크의 왕인데 힘이 세고 잘생겼지만 오만하고 폭군이었죠. 밤낮 없이 백성들을 괴롭히니까 신들이 엔키두라는 야생인을 만들어 그와 대결시킵니다. 엔키두는 초원에서 동물들과 살던 완전한 자연인이었는데 한 여자가 그를 유혹해서 칠 일 밤낮을 함께 보낸 후 그는 인간이 됩니다. 동물들이 더 이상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거든요. 도시로 온 엔키두는 길가메시와 치열하게 싸우다가 서로의 힘을 인정하고 절친이 되죠. 전형적인 라이벌 구도인데 요즘 만화에서도 흔히 보는 패턴 아닌가요? 길가메시와 엔키두는 함께 모험을 떠나 괴물을 죽이고 신들의 황소와 싸우는데 신들이 화를 내서 엔키두에게 병을 내립니다. 엔키두가 십이 일 동안 고통받다 죽자 길가메시는 처음으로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내가 죽으면 엔키두처럼 되는 건가? 영생을 찾아 멀고 험한 여정을 떠난 그는 세상 끝에서 대홍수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인간 우트나피시팀을 만나게 됩니다. 우트나피시팀은 길가메시에게 영생을 원한다면 칠 일 밤낮을 깨어있어라고 하지만 길가메시는 앉자마자 잠들어 버려요. 인간은 잠을 이길 수 없는 존재였던 거죠. 동정심이 생긴 우트나피시팀이 비밀을 알려줍니다. 바다 깊은 곳에 다시 젊어지게 하는 식물이 있다. 길가메시가 물속으로 잠수해 그 식물을 찾아내는데 돌아오는 길에 우물에서 목욕하는 사이 뱀이 나타나 식물을 먹어버립니다. 뱀은 허물을 벗고 젊어졌지만 길가메시는 영생을 잃었죠. 결국 우루크로 돌아온 길가메시는 깨닫습니다. 영생은 불가능하지만 자신이 세운 도시의 거대한 성벽은 영원히 남는다는 것을요. 불멸하는 건 육체가 아니라 업적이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사천 년 전 사람들도 우리처럼 죽음을 두려워하고 삶의 의미를 고민했던 거죠. 길가메시 서사시 속 우트나피시팀의 홍수 이야기는 성경의 노아의 방주 이야기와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신들이 인간을 멸망시키기로 결정하자 지혜의 신이 우트나피시팀에게 몰래 경고해서 거대한 배를 만들게 하죠. 육 일 밤낮 동안 비가 쏟아지고 세상이 물에 잠긴 후 칠 일째 배가 산에 걸립니다. 우트나피시팀은 비둘기를 날려보내는데 돌아오고 제비도 돌아오고 마지막으로 까마귀를 날려보내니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이 빠진 거예요. 이 이야기가 쓰인 건 기원전 이천 년경이고 성경의 노아 이야기는 기원전 천 년에 쓰였죠. 메소포타미아가 천 년 먼저입니다. 실제로 이 지역에서는 큰 홍수가 자주 일어났고 고고학자들도 홍수 흔적을 발견했어요. 실제 대홍수가 신화로 전승됐고 그게 성경으로 이어진 거죠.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수학에도 능했습니다. 육십 진법을 사용했는데 육십은 일, 이, 삼, 사, 오, 육십, 십, 십이, 오, 이십, 삼십으로 나눌 수 있어서 계산하기 편했거든요. 이 육십 진법이 지금까지 남아서 육십 초가 일 분, 육십 분이 한 시간, 삼백육십 도가 한 바퀴가 된 겁니다. 제곱근도 계산할 수 있었고 피타고라스 정리도 피타고라스보다 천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어요. 천문학도 발달해서 다섯 개 행성을 발견하고 그 움직임을 예측했으며 황도 십이 궁 별자리도 만들었습니다. 양자리부터 물고기 자리까지 이 모든 이름이 메소포타미아에서 유래했죠. 그들이 천문학을 발전시킨 이유는 농사 때문이었어요. 언제 씨를 뿌리고 추수해야 하는지 알아야 했으니까요. 달의 주기를 관찰해서 일 개월을 삼십 일로 정하고 십이 개월을 일 년으로 만들었는데 태양력보다 십일 일 짧아서 삼 년에 한 번씩 윤달을 넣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는 두 종류의 의사가 있었어요. 약을 처방하고 수술하는 의사와 마법과 주문을 사용하는 의사였죠. 그들은 칠백 종류가 넘는 약재를 알고 있었고 버드나무 껍질로 통증을 치료했는데 이게 바로 아스피린의 원료입니다. 백내장 수술, 골절 치료, 종기 제거 같은 수술도 했고 함무라비 법전에는 수술비까지 명시돼 있었어요. 귀족을 수술하면 은 십 세켈, 평민은 오 세켈, 노예는 이 세켈을 받는다고요. 의료사고법도 있어서 의사가 수술 중 환자를 죽이면 그 의사의 손을 자른다는 조항까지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 페르시아에게 정복당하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그 후 알렉산더, 로마, 이슬람이 차례로 이 땅을 지배했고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메소포타미아를 잊어갔어요. 거대한 도시들은 모래에 묻혔고 설형 문자는 아무도 읽을 수 없게 됐죠. 십구 세기에 고고학자들이 유적을 발굴하고 천팔백오십칠 년에 설형 문자를 해독하면서 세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성경보다 오래된 문명이 있었고 인류 최초의 도시와 문자와 법전이 모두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하는 거의 모든 행동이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됐습니다. 출근해서 일하고 월급 받는 것, 계약서에 서명하는 것, 은행에서 대출받는 것, 법에 따라 분쟁을 해결하는 것, 학교 가서 공부하는 것, 시간 보며 약속 지키는 것, 별자리 운세 보는 것, 맥주 마시는 것까지요.
우리는 메소포타미아를 고대 문명이라고 부르며 과거로 치부하지만 사실 그들이 만든 시스템 위에서 우리는 여전히 살고 있습니다. 다음에 시계를 볼 때, 계약서에 서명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천 년 전 메소포타미아의 어느 서기관이 점토판에 글을 새기면서 자신이 만든 시스템이 오천 년 후에도 사용될 거라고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들도 우리처럼 그저 하루하루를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일상이 모여서 인류 문명의 토대가 됐죠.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오천 년 후 사람들에게는 경이로운 발명으로 기억될 수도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이겁니다. 문명은 거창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한 흔적이고 그 흔적은 영원히 남는다는 것 말이에요.